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Vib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공군의 오랜 친구이자 실전과 훈련에서 꾸준히 활약해온 전투기 2025 F-5E/F 타이거 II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전투기는 한국 공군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해온 소형 경전투기로 수십 년간 조종사 양성과 작전 임무 수행에 큰 기여를 해왔습니다. F-5E/F 타이거 II는 미국 노스럽, 노어스러프, 사가 개발한 경전투기로 가볍고 기동성이 뛰어나며 유지비가 낮은 것이 큰 장점입니다. 최고 속도는 마하 1.6, 작전 반경은 약 1400km로 당시 기준으로 매우 우수한 성능을 자랑했습니다. 대한민국은 1970년대 초부터 이 전투기를 도입했고, 이후 면허 생산을 통해 자국 내에서 직접 제작하며 항공 기술력을 크게 발전시켰습니다. 이 경험은 나중에 T-50 골든이글과 F-50 같은 한국형 전투기 개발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F-5E/F는 공대공 전투와 공대지 타격이 모두 가능한 다목적 전투기입니다. AIM-9 사이드와인더 미사일, 20mm M39 기관포, 그리고 다양한 폭탄을 탑재할 수 있으며 근접전에서의 민첩한 움직임으로 상대 전투기를 제압할 수 있습니다. 이 전투기의 최대 강점은 단순함과 신뢰성으로 유지보수가 용이하고 훈련용으로도 적합하여 오랜 기간 한국 공군의 중추 전력으로 자리했습니다. 2025년 현재 F-5E/F는 점차 퇴역이 진행되고 있지만 여전히 일부 부대에서 훈련기 및 보조 전투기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조종사 양성 과정에서 초기 전투 감각을 익히는 데 사용되며 신형 전투기인 KF-21 보라매나 F-15K로 전환하기 전 필수적인 단계를 담당합니다. 이러한 역할 덕분에 F-5E/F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수많은 한국 조종사들의 추억이 담긴 상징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F-5E/F의 디자인은 간결하지만 아름답습니다. 쌍발 엔진과 날카로운 노즈, 그리고 슬림한 동체는 공기역학적으로 완벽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비록 최신 스텔스 전투기와 비교하면 시대의 차이가 느껴지지만 여전히 균형 잡힌 성능과 안정된 비행 특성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에서 개량된 F-5는 전자장비와 레이더 성능이 강화되어 21세기 초반까지도 실전에서 활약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F-5E/F 타이거 II는 점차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있지만 그 기술적 유산은 앞으로도 대한민국 항공산업 발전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KF-21과 F-50 같은 현대 전투기들의 뿌리에는 바로 이 타이거 II가 있습니다. Auto Vibe 채널은 대한민국 항공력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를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한국 공군의 전설적인 전투기 이야기를 계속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